공룡 맞아?
아, 저기 보여? 저기 저 목 긴 거? 보여? 브라키오사우루스.
안녕.
봐봐요. 우와, 공룡 보자요. 공룡 안녕?
안녕. 어? 포테돈.
어? 아랑아, 저기 재밌는 거 있어. 그 공룡 혀에 타고 있는데 애들이?
우와, 가보자.
모래놀이 있는데?
어?
모래놀이 있어. 도망갈까?
뭐래?
응.
괜찮아.
근데 저
아니, 갈래.
아랑이 여기 아니야.
간대, 안 탄대. 저 봐봐, 어떻게 타는 건가 봐봐.
아라도 타.
아랑이 안 탈 거야?
탔다.
엄마 줄게.
아가 트리케라톱스.
와, 아기 물고기. 엄마, 이거 봐요. 아기 거북이에요.
우와, 물고기가 엄청 커.
아, 잘한다. 우와, 따보. 하트.
아기 물고기. 난 친구 아기 물고기야.
아, 맞아. 아? 뚜루뚜루.
나 여기 만지고 싶어요. 이거 내 거야. 안녕.
그게 뭐야?
파우지.
빙어밥이라고 써있어?
어.
우리 친구들도 온다, 알아. 어머머머머. 전주다, 전주.
바다 잉어, 잉어, 어디들 비켜.
우리들은 절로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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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디? 아니야. 너는 아니야. 너네들은 아니야. 거기 가. 저리 가라고. 에이.
먼저.
야!
어머, 이거는 가네. 야. 어머, 또 만나.
안녕.
안녕. 난 알아요. 너희들은 어디서 살니? 안녕? 이렇게 뭐지? 걔는 또 저기 어디 갔어요?
돌이래, 돌이.
누구야?
도지.
돌이야?
어?
거북이 밥 줄까? 일로 와봐.
다 자는 시간인가 설마?
다 자는 거야?
친칠라래요, 친칠라.
지야? 고양이요. 고양이 어디 갔어요? 고양이야.
아랑이 맘마 한번 줘봐.
아랑이 이거 해볼래? 젖병 한번 줄까?
약간 거야?
만져봐도 돼요?
뭐지?
이거 아유.
아이고.
얘는 근데 보통 비슷하게 햄스터 정도 사는 것 같은데
귀여워? 귀여워?
혀 보이세요?
네. 재미가.
아, 무서워. 아랑가 손 유면은 아 먹어? 예쁘다 해야 돼.
그냥 마음속으로만 예쁘다 생각해야 돼.
예쁘다, 예쁘다. 어머, 어머. 나 고양이한테 가볼래요.
아랑
어? 엄마.
아랑이가 줘볼까?
아니요, 싫어.
아니 뭐 하는 것도 없는데 왜 달래?
여보 줘볼래?
엄마를 잃어버렸나봐요.
어.
얘네들이 엄마를 잃어버렸나봐요.
아랑이가 줘. 아랑이 거북이한테 맘마 줘.
먹어 그래야지.
우와, 신기하다, 그치? 우와, 거북이 움직여.
어머머머 귀엽다.
우와.
아이고 세상에나. 아이고 잘 먹네.
먹어? 알파카 좀 보세요.
얘 또 코 막았어.
무슨 냄새가 난다는 거야, 아랑아?
냄새 안 나.
얘네 깨끗하구만. 쉴 새 없이 두리번거렸어. 주나 안 주나?
냄새 안 나. 아빠 하나. 옳지. 자, 이거 아랑이 들어.
네.
밥 먹자, 친구들아. 밥 먹자.
맞다.
밥 줄게.
이제 어디가? 어디가? 아예 그냥 모대 먹으면 안 되는데. 어? 어? 이거 먹어요.
밥 먹여야겠어?
너는
밥을 안 먹어, 얘들이.
아니. 꼬리 있는 거 먹어. 꼬지.
아랑이가 좋은가 봐. 얼굴은 막 문대네.
시원해, 시원해.
아, 더웠지. 우리 화장실 가자, 아랑아.
아니요.
집에 가는 데는 별로 그렇게 오래 안 걸리지 않나?
몰라.
내가 아까 올 때 한 40분 걸렸는데.
뭐야? 엄마, 나 아빠 거예요.
그래?
나 아빠 거고, 나 아빠 딸이에요.
맞아요.
<laughs> 무대, 무대, 무대. 대왕 무대, 대왕 무대예요.
맞아, 대왕거리예요.
밑에 내려가 보자.
와. 아랑아, 브라키오사우루스가 멈췄다.
하늘이 진짜 노래롭네. 이제 집에 갈까? 갈까, 공룡들아. 안녕.
응? 아랑이한테 말 거네?
뭐라고 해?
미안해, 안 해? 응? 얘네 도인가 봐. 얘네 눈이 껌뻑껌뻑 거리네. 혹시 아픈가 도인가 알아보자. 브라키오사우루스 어디 아프니? 어? 말도 안 하고 떼 뜨고 그러네? 말도 안 하고 돌려보여. 얘네들이 돌 보이네. 그냥 우리 집에 갈까?
졸린 것 같...
아니면 여기 있을까? 어? 얘네 목이 왜 이래?
뭐...
공룡 입에 용기 있게 들어가 봐.
아기 피아노, 아빠 피아노, 아기 피아노, 아빠 피아노. 아빠 여기 가봐.
이제 캄캄해지면 얘는 와 하면서 움직여. 뭘 숨겼어? 보여줘. 뭔데? 엄마 한번 보여줘. 구경하게.
그게 뭐야?
막대기.
아랑이 목욕해야 되잖아. 아빠랑 목욕할 거예요? 아빠랑? 아랑이 아빠랑 목욕할 거예요?
허니, 티리하고 멋부리 나우. 엄마 애기가 자꾸 더워요. 안 돼요.
엄마 올려줄게.
엄마 이거 화이트예요.
아, 화이트야 그 블랙 아니야?
똑똑똑똑 문 두드린대. 꼬질꼬질 괴물 아저씨가 찾아온대. 꼬질꼬질 마을에 데려가야겠다. 꼬질꼬질 마을의 아저씨랑 같이 갈래? 구리구리한 냄새가 나는 어린이가 여기 있구나. 같이 가볼까?
가자. 꼬질꼬질 아저씨한테. 얼른 들어와. 아니면.
응.
응.
아니야.
빨리 와봐.
아니야.
빨리 먹어보자. 공주야, 빨리 와봐.